저는 마산 발전의 신성장 동력은 기업과 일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마산의 어려움은 기업이 떠나가고 일자리가 줄어들고 그에 따라서 인구가 줄어들면서 상권도 어려워지는 악순환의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업과 일자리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마산해양 신도시의 공공기업과 공기, 공공기관과 공기업을 이전시켜 마산 혁신도시를 만들 것을 제안드립니다. 우리 혁신도시가 옮겨지면 이렇게 많은 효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혁신도시로서의 성장을 하면 정주 인구가 늘어나고요. 가족 동반 이주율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혁신도시 입주기업이 일 년 사이에 칠백삼십이 개가 같이 늘어갔습니다. 혁신도시로 공기업만 오는 것이 아니라 관계되는 유관기업들이 같이 움직이는 것이죠. 좋은 기관이든 나쁜 기관이든 백이십이 개의 기관을 국가에서 이전하지 않으면 어느 대기업이, 어느 중소기업이 그 경쟁력이 있어서 지방으로 내려오겠습니까? 솔직히 그것은 현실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부분의 문제입니다. 진주 혁신도시만 하더라도 그렇게 내려오지 않으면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마산의 발전 동력, 다른 부분들이 아니라 기업과 일자리, 그 기업은 공기업과 공공기관이 오면서 메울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이 십여 년을 로봇랜드 하나로 공약을 하고 공약을 하고 공약을 했습니다. 말로만 뭘 하겠다, 휴머노이드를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 검증을 하고 가치적으로 있는 부분이 있는 건지 우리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로봇랜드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가지고 여기에 뭘 보강해야 될지 어떤 사업을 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이 많습니다. 이런 고민들을 차근차근하게 만들어가면서 지금 현재에 있는 것부터 정상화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적인 뭐 여러 가지 사양이 있겠지만은 저는 지역 현실에 맞는 로봇에 대한 뭐 부분들도 필요하다. 그래서 구산면이라든지 우린 진동면의 해양 양식, 해양 수산 양식 부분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러면 해양 양, 수산 양식에 특화된 로봇의 센터를 유치한다든지 이 부분들을 연구할 수 있는 뭐 단체를 만들어서 함께 연구를 하고 그 센터들을 통해서 수산 양식 로봇들이 만들어지는 과정들, 이렇게 좀 지역을 특화할 필요성이 있다. 아까 뭐 혁신도시가 뭐 그렇게 효용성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다른 기업들 마산까지 그리고 지역까지 내려오지 않습니다. 수도권이 왜 과밀화되고 편중화되겠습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결단이고요. 이 부분들이 저희 지역에서는 가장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들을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외국 신문 그리고 뭐 국내 신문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지만은 꼭 그 자기 입맛에 맞는 신문들만 골라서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어, 여러 가지 정책과 내용들을 보면 물론 비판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비판을 수용하는 것도 당연한 정부 입장에서는 어, 당연히 수용하고 그, 부-, 그 부분들이 맞다라고 생각하면 반영하는 것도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과도하게 정부를 비판하기 위한 비판, 이런 것은 저는 좀 너무 과도한 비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자질 문제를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조금 아픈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 의견이라기보다도 시민들이 또 물어봐 달라는 이야기도 있었으니까요.
백령도에서 근무하시고 그랬고 동생들 다 전방에서 근무해서 저만 병 수영 생활 때문에 군을 못 갔는데 항상 그 부분을 늘 예, 공익의 의무로 <laughs> 예, 보충하려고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뭐 가족들 다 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예, 예.
본인이 안 가신 거에 대해서 좀 그렇게 해서 뭐 말씀을 드린 거고, 또 군대는 저도 육군병장 박병장입니다.
네. 음.
어, 저 군대 같은 경우에는요, 그 기술 조립하고 기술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 생활이 힘들고 거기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뭐, 뭐 추억도 남겠지만은 그 어려운 시기를 함께한 부분이라서 전후에도 가지고 군대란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생활 부분이 좀 중요한데 너무 기술적인 <laughs> 부분을 말씀하셔서 그런 부분이 좀 어떨까.
<laughs> 저도 군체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군에 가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지금이라도 한 삼 년 정도 갔다 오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만은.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겠습니다.
<laughs> 예. 허성무 창원시장과 김경수 도지사와 함께 하나의 팀으로 협력을 해서 마창대교 재구조화 사업을 통해서 통행료를 반드시 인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야간과 휴일에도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달빛 어린이병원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간과 휴일에 아이가 아플 때, 열이 날 때 발을 동동 구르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응급실 밖에 갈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소아과 전문의가 야간과 휴일에도 검진을 할 수 있는, 진료를 할 수 있는 달빛 어린이병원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공원과 쉼터에 대한 시민들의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공원과 쉼터들을 좀 더 많이 개발하고 그 해안가 주위를 산책로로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삶과 여유를 좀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마산 신해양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예, 이미 창원은 천만이 넘었는데 마산이 천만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천만 관광시대 매우 좋습니다. 천만 관광시대도 매우 좋고요. 관광 인프라가 만들어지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관광의 핵심은요, 자고 가는 관광이어야 합니다. 그냥 거쳐가는 관광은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고 가는 관광은 저녁에 먹거리를 먹고 잠을 자고 다음에, 다음날 소비를 하고 지역을 떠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나가는 관광은요, 그냥 지나가서 근처에서 간단한 간식 정도 사 먹고 지나가는 관광이 되기 때문에 지역사회에 사람만 지나가는 것이지 도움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관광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떤 정주 환경을 만들 것인가, 이 부분들이 머무러 갈 수 있는 관광이 무엇인가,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마산의 관광 인프라를 보면요, 여러 가지 머무를 수 있는 뭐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매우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랜드 같은 구산에도 그 콘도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해양신도시 여러 가지 다른 부분에 좀 쉴 수 있는 관광 인프라들, 그리고 호텔 같은 부분들도 만들어내야 된다는 뭐 이 내용들이 많습니다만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인프라가 모자란 부분들도 있고요. 만들지 못한 부분들도 있어서 그냥 거쳐가는 관광이 된다면 저는 매우 힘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부채 이야기라가 해양신도시 부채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공기업한테 그냥 주지 않습니다. 공기업이 그 부지를 사서 개발을 해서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뭐 그냥 주는 <laughs> 것이란 말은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창원으로 뭐 옮겨간다 고등학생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이것은 저희들이 뭐 우리 최형두 후보님도 마고 나오셨고 저도 중앙고등학교 나왔습니다만은 저희들 다닐 때만 해도 마산 안에서 뭐 전체가 다 마산이 제일 유명한 학교들이 제일 많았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죠? 그런데 이거는 마산이 몰락했다, 마산이 어려워졌다, 마산의 문제가 이 여실히 보여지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좀 책임이 있지 않으신가, 그런 정당이 아니신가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존경하는 합포 시민 여러분, 오늘 토론회 잘 보셨습니까? 오늘 토론회가 여러분의 선택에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오늘 서두에 마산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산의 과거와 현재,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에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마산의 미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마산의 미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마산이 지금 꼭 해야 될 일, 당연히 지금이 아니면 안 되는 일, 마지막 기회, 골든타임이 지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산해양신도시에 공공기관과 공기업이 이전하는 마산형 혁신도시, 이번에 꼭 유치해야 합니다. 기업과 일자리가 돌아오고 지역 경제와 상권이 살아나고 주거환경이 개선되는 마산 경제의 선순환, 마산의 몰락의 원인, 기업과 일자리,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몰락했던 그 원인들을 찾고 그 원인을 통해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꼭 이번만이 기회입니다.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달빛 어린이병원, 그리고 돌봄의 확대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변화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마산의 변화 여러분이 바꿔주셔야 됩니다. 또 같은, 또 같은 당을 찍어주신다면 이제 마산은 더 어려워집니다. 이번에는 바꿔주십시오.